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2022년 4월 24일 일요일입니다. 네, 기분 좋은 일요일이죠. 편안한 일요일, 왠지 늦잠을 자도 될 것 같은 그런 일요일입니다. 네, 편안한 시간들 보내고 계시나요? 아침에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면 뭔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조용한 시간에, 자기만의 시간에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은 행복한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나만의 시간이 있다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시간에 조용히 책을 읽을 수도 있고, 작품 구상할 수도 있고, 뭔가 연습을 할 수도 있고, 글을 쓸 수도 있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다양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침 시간 잠자리에서 행복하게 일어나지 않고 <laughs> 자는 그 시간을 조금만 더 할애를 한다면 자기 자신에게 성장 발전을 위한 어마어마한 그런 엄청 좋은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여러분, 나만의 시간을, 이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사람은 만나면 만날수록 행복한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만나면 만날수록 부담이 가는 사람도 있고, 만나면 만날수록 서로 간에 불편하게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그 와중에 만나면 만날수록 행복한 사람은 왜 그럴까요? 서로서로 상대방 배려를 해주고 또 있는 그대로를 용납을 하고 솔직 담백하고 그냥 편하면 좋죠. 제가 아는 우리 선생님들 몇 분 중에서 그냥 만나면 참 편안한 분이 있습니다. 그 선생님은 함께 산책을 하기도 하고 도서관에 가기도 하고 뭘 해도 편안한 그런 우리 선생님.
사진 찍기 좋아하는 <laughs> 저에게 사진도 잘 찍어주시고, 우리 해월쌤도 있고, 그리고 언제라도 만나면 꼭 어제 본 듯한 그런 편안한 선생님, 노래를 늘 들려주시는 선생님, 그간에 있는 모든 정황들을 아주 재미있고 신나게 <laughs> 얘기를 들려주시는 우리 선생님도 계시고, 또 맛있는 밥을 손수 만드셔서 맛있게 차려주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또 선생님 만나면 시간이 금방 가버리는 그런 선생님도 있고, 하여튼 간에 만나면 행복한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만나면 편안한 사람. 머리 모양이 왜 그러냐, 옷이 왜 그러냐, 뭐 이런저런 잔소리 하지 않고 <laughs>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주고 함께 즐기는 우리 이쁜 선생님들 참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몇 분의 분들은 왜 정장을 입지 않느냐, <laughs> 왜 옷을 갖춰 입지 않느냐 하면서 그렇게 조언 아닌 조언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또 보면 옷을 잘 입는다고 <laughs> 나름 자부하시는 분이 등산을 가는데 남들은 다 운동화를 신고 오는 등산에 혼자 못 낸다고 <laughs> 못 낸다고 아주 높은 힐을 신고 나타나는, 그러면서 자기가 잘한다고 이렇게 하신 잘난 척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남의 눈에 있는 들보는 티는 엄청 크게 들보처럼 크게 크게 아주 크게 보이지만 자기에 있는 큰 허물은 보지 못하죠. 그래서 사람을 말로 너무 심하게 말을 함부로 내뱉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친한다고 하면서 너무 예의 없이 함부로 말을 해버리고 함부로 자기도 비하시켜버리고 남도 비하를 시켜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분 내면을 들여다보면 본인은 어렸을 때 얘기가 사랑받고 살았다고 하는데 철두철미하게 <laughs> 자기 자신을 미워하고 살았던 그런 분이기 때문에 인격에서 품위가 없고 말에서 아름다움이 없습니다. 이 품위와 아름다움은 배려 깊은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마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다 녹여버립니다. 사랑은 두려움도 다 없이 하는 것이 사랑이죠. 그러나 사랑이 없이 함부로 말하는 것은 비수와 같죠. 난도질하는 것과 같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배려 깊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참 고귀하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나면 만날수록 행복한 사람은 배려 깊은 사랑, 자기 자신도 귀하게 여기고 상대방도 있는 그대로를 귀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이 있는 분들은 만나면 만날수록 행복하고 편안하죠. 한 시간이 1초같이 빠르게 시간이 지납니다. 그러나 어떤 만남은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고 좋은 선물이 있다 할지라도 편안하지가 않고 불편하고 어색하고 남의 옷을 입은 것 같이 그런 경우에는 왜 그럴까요? 배려 깊은 사랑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빈부귀천을 떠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배려 깊은 사랑이 꼭 필요한데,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 사랑이 참 얼마나 많은 삶 속에서 영향을 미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시죠? 내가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이 지구별에 여행을 온 목적 중에 큰 이유도 있다는 사실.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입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행복한 사람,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여러분, 옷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laughs> 관심을 가지고 본인이 입고 있는 옷, 상대방이 입고 있는 옷, 모든 사람들에게 일일이 지적질하고 <laughs> 간섭하고 관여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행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옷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사람 자체잖아요. 그죠? 근데 남한테 너무 가시하려고 보이려고 하고 겉과 속이 다르다 보면 겉만 화려하게 꾸미려고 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아차려 버렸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제는 안 보이던 것이 보입니다. 말 속에 품격 있는 말, 사랑하는 말, 이런 말 속에 자기 자랑하는 데 모든 에너지를 쏟아버리는 <laughs> 그런 경우, 이제는 그런 것들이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순수하고 또 성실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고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들이 아름답지, 주렁주렁 귀걸이, 목걸이, 반지 달고 명품 옷이라고 자랑질하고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차라리 자연 속에서 꽃 한 송이 보는 것이 더 행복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질을 진짜 무엇이 소중한지, 뭐가 중요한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은 늘 밝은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단순한 사람입니다. 이러니 저러니 막 잣대를 가지고 따지고 비방하고 남과 비교하고 그래 하지 않아도 행복합니다. <laughs> 맞죠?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행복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웃고 지낼 수 있는 자체가 행복하죠. 그래서 여러분, 너무 지나치게 자기 잣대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함부로 말하기 없기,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기, 배려 깊은 사람. 네. 오늘도 좋은 날, 2022년 4월 24일 일요일 행복한 날입니다. 자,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시고요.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기쁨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행복하고 만나면 만날수록 좋고 편안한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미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